보성말차의 진정한 맛. 24팩으로 만나보는 깊고 진한 보성말차. 동원 보성말차는 부드럽고 깔끔한 맛을 자랑하는 녹차 음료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제품은 100% 보성 산차기프로 만들어져 풍부한 향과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며 특히 떫은 맛이 덜해 말차를 처음 접하는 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콜드브루 방식으로 추출되어 목넘김이 부드럽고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. 아침이나 식사 후에 마시면 상쾌함을 더해주며 여름철에는 시원하게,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즐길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인기가 높습니다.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카페인 함량이 적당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. 포장 또한 깔끔하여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소비자들은 대용량 세트 구매를 통해 더욱 경제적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동원 보성말차는 부드러운 맛과 건강 효과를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음료로 추천할 만합니다.